감성적 지도성은 자기를 잘 인식하고 자기의 감정을 조절하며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감정이입을 통해 타인과 형성한 긍정적 관계를 바탕으로 조직의 역량을 높여가는 지도성입니다. 감성적 지도성의 구성 요인은 자, 관, 사, 관입니다. 자기 인식 능력, 자기 관리 능력, 사회적 인식 능력, 관계 관리 능력. 자기 인식 능력은 자신의 감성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자기 관리 능력은 자신의 감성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능력입니다. 사회적 인식 능력은 타인의 감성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관계 관리 능력은 타인의 감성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능력입니다. 배경 그림은 자관사관의 그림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 인관, 사회 중심적 인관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제 그림을 참고하여 외워봅시다.